그림으로 위로와 회복의 마음을 전하는 페델스 갤러리입니다. 페델은 그동안 친구들의 부탁으로 그림을 그려왔습니다. 그림을 그릴 때 그 친구를 생각하며 정성을 다해 그림을 그렸는데요. 그때 마음에 들었던 생각과 영감을 친구들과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친구들이 마음의 위로를 받고 상처로부터 회복되는 놀라운 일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시작한 것이 바로 그림을 통해 위로와 회복의 마음을 전하는 페델스 갤러리입니다. 페델의 마음에 이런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사람들을 위로하라. 그래서 붓을 잡고 그림을 그리기 시작합니다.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다정한 이가 아이의 손을 잡고 마음의 창문을 열고 함께 아름다운 정원을 거니는 모습. 그런데 그 모습은 다시 새로운 그림으로 덧입혀집니다. 날카로운 조각에 상처난 마음, 어찌할 줄 모르고 아파하는 어른이 된 그 아이의 손을 다정한 이가 따뜻하게 잡아줍니다. 그리고 그의 손에서 흘러나오는 치유의 생수가 아이를 덮어줍니다. 그때 아이의 마음의 날카로운 조각들이 하나둘씩 사라지고 새살이 돋기 시작합니다. 너무 힘들어하지 말아라. 내가 네 마음을 안단다. 내 손을 잡고 다시 시작하는 거야. 너는 나의 가장 사랑하는 존재란다. 지나간 아픔과 상처에 힘들어하는 당신에게 당신은 정말 소중한 존재라고 응원하는 사랑하는 이들이 있음을 기억하라고 페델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항상 당신을 뜨거운 마음으로 응원합니다. 그림 위로와 회복의 마음 페델스 갤러리였습니다.